사랑하고 존경하는 팔달구 지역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기호 2번 김용남 후보와 함께 여러분을 찾아뵈었습니다. 팔달문 시장 우리 상인 여러분 모두 모두 건강하시라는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기호 2번 김용남 후보와 함께 여러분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부자 되십시오. 여러분들 요즘 너무나 우한폐렴 때문에 경제가 악화되고 있습니다. 남문 우리 상가 관계자 여러분, 여러분들 부자 되라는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기호 2번 김용남 후보와 함께 여러분을 찾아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사랑받는 우리 친절버스 기사님, 66-4 친절버스 기사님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부자 되십시오. 기호 2번입니다. 기호 2번 김용남입니다.
아까 출발한 대로 온 거예요.
아, 그런 거야?
2시간 말씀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아, 시장했네. 찾아뵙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4.15 총선 기호 2번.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멋집니다. 네, 기호 2번. 네, 김용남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멋쟁이 커플님. 네, 기호 2번 김용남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머리 짱 멋져요. 네, 기호 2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네, 우리 멋쟁이 커플님들 모두 모두 행복하시고 부자 되시고요. 네, 기호 2번입니다. 김용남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수원시 팔달구 지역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기호 2번 김용남 후보와 함께 여러분을 찾아뵈었습니다. 여러분들 4.15 총선 여러분의 선택에 의해서 자유대한민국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려면 수원시 팔달구 지역주민 여러분 모두가 기호 2번 김용남 후보가 되어서 너도 나도 기호 2번 김용남이가 되어주십시오. 행복파티! 여러분들 모두 모두 부자 되시고 대박나시고 사랑합니다. 네, 기호 2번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수원시 팔달구 지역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기호 2번 김용남 후보 홍보 차량입니다. 여러분들 우한폐렴 때문에 상당히 힘드시죠? 그렇지만 여러분 힘내십시오. 네, 기호 2번 김용남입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네, 기호 2번 김용남 후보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기호 2번 김용남 후보입니다. 아버님, 기호 2번 뽑아야 돼요. 네, 기호 2번. 안녕하세요. 우리 멋쟁이 커플님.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부자 되시고요. 손을 흔들어 주신 분들은 평생 부자 되시고 평생 행복하십시오. 네, 기호 2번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수원시 팔달구 지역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기호 2번 김용남 후보와 함께 여러분을 찾아뵈었습니다. 자전거 타고 가시는 우리 어르신 건강하세요. 기호 2번 김용남 후보예요. 네, 투표장에 가시면 기호 2번 김용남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수원시 팔달 후보와 함께 여러분을 찾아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4.15 총선에서는 국가의 운명이 달려 있습니다. 그런 것만큼 우리 팔달구 지역주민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이 심판을 해주셔야 합니다. 우리 이쁜 아들, 딸, 자라나는 우리 후손들에게 자유 대한민국을 물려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면 여러분들 우리 공산주의 국가에서 우리 아들, 딸들을 키우시겠습니까? 안 됩니다, 여러분. 이번 4.15 총선에서는 수원시 팔달구 지역주민 여러분 모두가 기호 2번 김용남이가 되어서 여러분 기호 2번 김용남, 기호 2번 김용남을 여러분 선택해 주십시오. 손을 흔들어 응원해 주신 우리 유권자 여러분 모두 모두 부자 되시고 행복하시고 대박 나십시오. 네, 기호 2번 김용남입니다.
이게 저쪽으로 돼 있습니까?